교튜브. 아니 같이 미드 밀면서 했어야 되는데 씨발.
올때메로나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. 초비식 한다더니 초비식으로 게임.
뭐라고?
잠 대체 언제 자?
아 씨맥경이야? 다이아 찍고 잘 예정.
근데 왜 플레가 돼버림?
진짜 가슴이 아픈 사연이 있다.
디그디응 한판 해줘.
한판 오케이. 아 아이디 뭐야 형? 듀오 되겠지? 자동 도태원질 러지덱. 그렇지! 역시 정확하다 형. 이 승 십 패 했다고? 와 그렇지. 사람 아니라니까. 아니 한판 보고 진짜 진지하게 문제점 있나 봐줘요. 내 아이디 검색해봐. 이, 아, 이 아이디 그냥 줬대. 어디 보자. 러지는 형인, 러지, 러지가 형 아니지? 삼십일 퍼센트 이거 뭐. 어? 티모맨 뭐야? 변수인데? 씨발 티모가 제일 정상인인데?
애기인
볼리베어? 확인.
에이엔에스씨제이에프 공팔공구님.
근데 내가 몸 댈게 이 말이, 이 말이 왜 이렇게 모, 무섭지? 내가 몸을 댈게? 어 뭐야? 오 나이스! 좋은데? 근데 호재다. 이 티모가 밴돼가지고 솔직히 이게 나머지가 약간 좀 무섭기 때문에 몸 댈게란 말이 존나 무서웠어. 뭔가 삼십오 퍼센트? 아 이거 근데 저격 밴 존나 너무하네. 아 기발의 도란방패라서 살짝 때릴 맛이 안 나네. 어? 맥형? 약간의 mistake겠지? 어렵네? 아이고. 얘 잡자. 얘 노플. 야 얘부터 봐. 존나 세네. 아. 어? 씨브이 맥스! 역시 씨브이 맥스! 그거지. 아이고. 나이스 잡았다.
그렇지, 이거야. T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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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 Nice, 야무졌다. 역시 유채화 볼베. 카이사 좋아, 너무 잘 컸다. 어! 오, 딜 뭐야? 야, 이게 원콤이 난다고? 존나 세네. 볼리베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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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브이맥스? 볼리베어 진짜 북극곰인데? 상대 다 bottom에 눈 쏠리긴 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브이맥스? 공도 있거든요? 씨브이맥스? 공이 씨브이
제압되었습니다.
전혀 지장 없긴 해. 뭐야, 텔 누구야? 라이즈? 어, 잘못 눌렀다. 잘못해서 돌아갔어.
승진입니다.
아, 잘못 눌러서 돌아갔네. 좆될 뻔 봤다. 아, 까비. 노플. 안 좋은데? 어? 어?
당신 참 교묘한.
김민교의 텔레포트. 여기서 변수 창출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변수 창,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변수 창출한다. 카이사 널 위해 내가 레드 먹어줬어. 어? 어? 든든하다, 볼리베어. 볼, 든, 든든하다.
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.
역시 그랩할 것 같더라. 버려, 버려. 줄놈 줘. 우리 볼베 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괜찮아? 아,
제압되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끝났어. 편하게 얘들아. 내가 해줄게. 처음으로 르블랑. 너 이 르블랑 이런 플레이 해줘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아.
학살 중입니다.
내가 할게. 어어 잠깐. 자, 씨브이맥스. 아, 씨발.
당신 참
어, 씨발. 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지하다 이지해. 이거야. 그래, 게임이 이렇게 돼야지. 형 어땠어? 사형대 대치. 그렇지. 캐리 십인정. 역시 역시 씨브이맥스.
민교 미드하는 거 구경함 히읗.
아, 오케이 오케이 형. 한 판 살짝 코칭해준다고 형?
집중해서 한 게임 해봐.
바로 나 진짜 진지하게 해볼게. 한 판만 진지하게 한 게임 가볼게.
메이르
아, 매기로. 아니 형.
님.
딱 스스로 본연의 힘으로 즈 그러니까 자생력을 키우는 그런 피드백.
어. 자생력을 키우는 피드백?
어 아 진짜 마스터 목표할 자신 있어? 아 비 그 욕심 있어, 욕심.
나 진짜 마스터 목표야 형. 이번에 그 천상계 대회 나갈 거야.
아 욕심이 있는 사람을 좋아해 나는.
나, 나 그득그득해. 그득그득.
오케이, 오케이.
초비식으로 간다 오늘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아래쪽 가는 거 빼야돼 얘들아. 빼야해 빼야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아래쪽 가는 거 알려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게 안 좋아. 아씨.
제압되었습니다.
살 수 있나? 살기만 해라. 나이스! 살기만 해 제발. 안돼. 아니 그걸 왜 뒷무빙 더 안 쳐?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안
제압되었습니다.
아! 아! 하... 아니 사일러스 그거 맞아? 또 질, 또 질 것 같은데 잠깐만. 아씨. 뒤로 빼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친구 왜 또 플레와대? 고향이 역시 최고라는 건가.
학살 중입니다.
좋았어 좋았어. 어 뭐야? 어 잘못 봤다.
목숨은 다섯 개 정말 고마워. 이응쇼 해응쇼 기읍.
깎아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. 하고 다음 민규 내가 요청받아요. 엠드 팔육육삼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 잘못 뽑았네. 잘 뽑았어. 죽었어. 나이스 그랩 좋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일 차 하자. 괜찮은데?
투케이 다 에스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디테일.
문 열었는데 왜 열고 있어.
잠깐만 게임이 이상.
적 더블 킬.
하...
제압되었습니다.
답답한 게임은 내 운명으로 풀어야 된다. 와. 못 잡아?
제압되었습니다.
그런 건 잡아줘야지 솔직히 얘들아. 그래 이런 건 잡아줘야 돼 니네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해줘라! 진짜 씨발아. 아, 진짜 뒤에 다리우스 수 있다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쟤들 씨발년아 늑대 처먹을 때냐 이 병신 같은 년아. 아 늑대 먹고 있어. 아니 씨발 진짜. 야 와봐.
잡아야 돼. 와! 아, 저 뭐, 아, 어, 어, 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 게임 패배.
아니, 맥형, 이건 어떡합니까?
아니 근데 내가 볼 때 너가 최적화를 하잖아?
어.
그러면 근데 이게 부작용이 있어.
부작용 뭔데요?
그 뜨뜨가 어때 멸망전에서? 그냥 십하마잖아.
극혐이야.
그러니까 뜨뜨가 이제 최적화를 잘한 거지. 칼리스타 원챔으로 top 포지션을 서가지고 다이아 그 일까지 밀었잖아.
아. 어.
이챔에서 삼챔으로 만약에 마스터까지 밀어봐. 그러면 이제 너도 하마가 되는 거야.
아.
<laughs>
형, 난 개, 나 자신 있어. 난 다른 챔도 자신 있어, 진짜.
됐을 것 같은 판인데 이 게임 중후반 보니까 그냥 진짜 혼자 다 할 수 있는 챔피언 해야 되나.
음.
<laughs>
그지? 아니, 답답해.
다음 판 볼까?
하, 오케이.
<laughs> 되게 열심히 트페가 발벗고 뛰는데 힘이 안 올라오네.
진짜로, 아니, 내가. 확인. 형, 완벽히 써먹어볼게, 진짜로. 어땠다.
퍼스트 블러드.
아, 이거 아니. 아, 집 살짝 끊어볼까 하다가, 아, 씨.
금방은 이제 집을 끊는 무리를 안 해도 되는 게 결과론적인 게 아니라 너가 라인이 타워에 안 박혔어.
예, 예.
그러니까 저항선이 걸쳐져서 저대로 집을 가도 어차피 한 렙 손해야. 너가 한 말 듣고 깜짝 놀랐다. 아, 집을 끊으려고 했던 거구나.
몽드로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그러니까 집을 안 끊어도 되는 라인이잖아. 그러니까.
키키키키키카을.
아, 형 완벽하게 이해했다. 여인이 다 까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 나를 딱 밀쳐내면서.
메뉴이 간날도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. 민교야 교튜 다이아 찍은 지 얼마 안 돼서 벌써 교튜도 다이아 찍는 거야? 대단하네.
미쳤나, 나르야. 왕귀요. 아니, 이게 궁이 근데 판정이 왜 저렇게 됐지? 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우어아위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자크 점프.
도저히 막을 수 없어.
아, 이게 안 맞아?
전장의 지배자.
좋아 좋아, 스무스 스무스. 이 판은 지금까지 맥시멈인 듯. 너무 잘하고 있다는 소리지. 그렇지, 역시 내가 할게요. 씨브이맥스 날 괴물로 만들었어. 어우, 존나 몸이 안 움직이네, 이 뽀삐 때문에. 이 판은 그마체도 비슷하게 했다고요? 차. 이 사람 명이네. 인정. 그러면서 길목으로 나르가 올 것 같은데? 나가라. 거기까지만 하고 빼. 나 top, top라인 밀어넣을 거야. 그만해! 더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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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 얘들아, 더해. 나이스. 와라 얘들아. 어? 십 변수다. 아, 어, 뭐야? 미포 뭐야, 궁. 끝낼만한데? 아, 서렌 쳤네? 하... 씨브이맥스 당신 괴물을 만들었어. 형 어때? 아, 다이아로 출가를 허락한. 다녀올게. 아, 메이지 진짜 근데 형 깨달았다. 아, 나 완벽한 씨브이맥스의 피드백을 완벽하게 수용했어 지금. 끝.